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사백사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사백사십구 일. 아, 오늘은 에, 정, 십 다시 오 정목품입니다. 에, 페이지는 사백칠십삼 페이지. 지난 시간에 정덕우바세가 이렇게 에, 대답을 했습니다. 이러한 일은 나의, 나와 내 것으로 인하여 나기도 하고 더 자라기도 합니다. 요때 말은 뭘, 명성보살이 얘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에, 그 어떤 평등, 평등성에 있어서 우리가 평등성지를 얘기했잖아요. 평등성지를 얘기했는데 어떤 경우는 평등한 경우도 있지만 부처님의 경계에 봤을 때는 다 평등한데, 사실은 중생들은 그 근기가 다르고 인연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때는 어떻게 돼요? 다 아, 차이가 있다. 고로 평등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 모든 존재도 사실은 한 뿌리라고 하는 그 의식에서는 모두가 아, 평등하다. 그거는 이제 부처님의 경계에 들어가면 평등하게 되는 겁니다. 중생의 경계에서 들어올 때는 그 평등한 것이 다 평등하지 않은 걸로 보이죠. 어, 차이로 보인다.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명성보살이 또 물었습니다. 선남자여, 이 나와 내 것은 무슨 인연에서 나는 것일까? 나와 내 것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명성보살이 물었으니까 누가 대답했어요? 예, 정덕우바세가 대답한 겁니다. 바람의 인연으로 납니다. 바람으로 인연. 인, 바람의 인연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나는 건 뭐다? 바람의 인연이다. 이게 한마디 인연이다 말이죠. 그랬더니 그 바람은 어디에 머뭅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허공에 머뭅니다. 그래, 허공에. 허공에 머문다 그랬어요. 그럼 허공에 머무는데 그 허공은 어느 곳에 머뭅니까? 그래서 허공은 그럼 어디에서 허공에 머문다 해서 허공은 그럼 어느 곳에 머뭅니까? 했더니 허공은 이르는 곳에, 허공은 이르는 곳에 머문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자, 바람은 어디에 머뭅니까? 했더니 바람은 허공에 머뭅니다 그랬어요. 그럼 허공에 머무는데 허공은 어디에 머무는 게 허공은 머무는 곳에 이르는 곳에, 허공이 이르는 곳에 머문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르는 곳은 또 어느 곳에 머뭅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르는 곳이 어느 곳에 머문다는 것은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이르는 곳이 이르는 곳이 어느 곳에 머문다고 하는 것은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이, 이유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온갖 처소를 멀리 여기 때문에, 이 말은 뭐는 온갖 처소를 내가 허공에 머문다 또 뭐 어디에 머문다 하는 그 머문다 하는 것은 내가 그 생각을 이미 그 속에 집착을 했잖아요. 그럼 착이 없는 거야. 어디에 머물고 안 머물고 하는 이, 이 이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온갖 처소를 멀리 여기 때문이며 온갖 처소에 포섭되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만약에 이 정도사에 있다면 정도사에 있어서 여기서 계속 머물고 있다 있으면 여기에 내가 젖어 젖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 정도사에 내가 구속이 된다 이 말입니다. 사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 가서라도 일 보다가도 때가 되면 일로 막 들어오잖아요. 어, 오늘도 에, 낮에 해인선에 제사를 지냈는데 또 저녁 되고 나면 이리로 막 온단 말입니다. 내 처소라고. <laughs> 그렇게 해서 머물러, 머물려고 하는데 그, 그 처소가 어, 현재는 내가 여기에 머물고 있지만 여기 이 처소를, 처소에 대해서 너무나 집착을 하게 된다면 그건 또 안 되겠지요. 수행자로서 안 되겠지요. 그래서 바람처럼 또 언젠가는 에, 사라진다. 이 처소에 평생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불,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어요. 뭐 한 십 년, 이십 년? 어, 모르겠습니다. 뭐 그 정도 있을지 모르지만 긴 세월을 볼 때는 뭐 바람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갖 처소에 포섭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어도 어떤 분이 그랬어요. 예, 동굴 속에서 아주 오랫동안 수행하고 계시는 이제, 어, 도인, 도인이 계십니다. 도인 스님 계시는데 이제 그 도인 스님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알고는 누가 지나가다가 객성이 이제 그 동굴에 들어갔어요. 동굴 들어가다 보니까 앞에 보니까 동굴 앞 입구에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좋은 그 과일나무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수인사를 하면서 아이고 이렇게 에, 참 고행하시느라고 수고 많습니다 하면서 얘기하면서 근데 근데 에, 스님 제가 오다 보니까 앞에 그 동굴 밖에 그 나무, 나무에 과일나무가 참 맛있는 에, 과일이 하나 있던데 스님은 어떻게 그걸 좀 에, 드시는, 따서 드시느냐고 했더니 <laughs> 그 스님 하는 얘기가 나는 그 과일나무가 거기에 있는지도 몰랐다.
언제부터 자랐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과일을 따먹겠느냐. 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그 정도 되면 어떤 물건에 대한 애착이 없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에, 측량할 수 없기 때문에 멋스러운 생각, 아주 그, 에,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묻는 그런, 그런 것들이 멋스러운 생각이에요. 또 세밀한 생각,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는 세밀한 생각이나 또 있거나 또 없는 것도 아니며, 있거나 없는 것도 아니며, 사실은 다니는 것도 아니고 다 나는 것도 아니고 나오거나 사라짐도 아니다. 그 뭐란 말이냐 그러면. 그러면 그것은 인연 따라 나, 나는 그렇지만 인연 따라 그 난 것이 항상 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언젠가 사라지잖아요. 사라진다 해서 완전 사라지는 게 아니야. 또 인연 따라 나타나는 것이요. 그러니까 그 어디에도 어, 뭐 하지 마라? 연연하지 마라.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말거라. 머무는 바 없는 행을 해라. 행이 뭐요? 내가 자기 할 일만 그냥 묵묵히 하여라. 특히 에, 행을 하면서 생색 내는 일은 더더욱이나 하면 안 된다. 오늘 아침에 에, 아, 지난번, 지난번에 에, 그 수요일 날 예, 재회가 있어서 갔습니다. 예, 해인선원에 초제지요. 백중 초제가 있어서 갔습니다. 근데 에, 그 준비를 하려면 이제 위패를 다 써붙여야 되는데 그 바쁘셔가지고 못했어요. 그래서 어, 해인선원에서 다 못하고, 그래서 아침 일찍 새벽에 가서 이제 어, 스님이 가서 어, 못다한 부분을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그럼 아침 밥 못 먹겠지요. 아침 일찍 가느라고 밥 먹을 시간이 있겠어요. 못 먹고. 그러니까 배가 아주 고파요. 꼬르륵 꼬르륵 해요. 그런데 이제 오니까 그, 어, 법선 스님이 출근을 하거든요. 그 출근도 하는데 <laughs> 오자말자 어, 이제 스님 바쁘니까 막 제사 준비를 한단 말입니다. 보살님들이 오기 전까지 보살님도 도와주러 오, 오시겠지만은 그 사이에 나는 속으로는 아이고 밥을 좀 안 주는가 싶은데 배고프면 내가 찾아 먹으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이제 바람을 하고 있는 거라. 그래 하고 있으니 더 배고픈 거야. <laughs> 그래서 나중에는 음, 저 스님도 바쁘고 나도 내가 바쁘니 이걸 다 해놓고 나중에 조금 뭐 요기 끓여도 먹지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딱 고쳐본 순간 배고픔이 사라져버리는 거야. <laughs> 알겠죠? 자, 그런 것도 어찌 보면은 에, 우리 일상생활 속에 일어나는 에, 수행자들의 하나의 그 마음가짐입니다.
예, 굳이 지금 바쁜 사람 잡고 밥, 밥 내놔라 하기도 그렇고, 내가 또 뭐, 이, 저, 스님이 뭐 배고프, 아침 배고픈 것처럼 뭐 찾아가 들끄들끄들 소리를 내가면서 또 찾아 먹기도 <laughs> 그렇고, 그래서 그냥 내 하는 일만 그냥 좀 했어요. 처음에는 막 꼬르륵 꼬르륵 소리 난단 말이야. 그렇지만 그래도, 어, 하다 보니까 잊어버렸어요. 예. 자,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자라남도 아니며 문자도 아니고 염하는 것이 아니고 조작도 아니고 느낌도 아니고 밝, 밝거나 어둠도 아니고 더하거나 덜함도 아니고 장성하거나 늙음도 아니어서, 요 정도 되면 여러분들이 뭐, 뭐하고 비슷합니까? 요 내용들은 반야심경에 보면요. 반야심경에 그런 말 불생불멸 불구부정 나오잖아요. 꼭 그와 같은 대목입니다. 예. 나지도 않고 불생 불멸 죽지도 않고 불, 없어지지도 않고 불생불멸 불구부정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 않고 부정 어, 불감 늘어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다 그 내용입니다. 그것이 뭐냐? 그게 공이거든요. 그 공 속에는 그 다, 그 속이 다 있는 거야. 공 속에 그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이 에너지가 이렇게 바뀌었지만 위치 에너지라 해서 위에서 떨어지면 위치 에너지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위치 에너지가 나중에는 또 다른 회전 에너지로 바뀌기도 하고, 회전 에너지가 뭐예요? 자동차 굴러가는 거 아닙니까? 또 왕복 에너지라는 거. 우리, 우리 다리는 왕복 에너지 하지요? 왔다 갔다 왕복 에너지. 모든 에너지들은 그렇게 사람이 죽고 나면 이 에너지가 바람, 우리 에너지를 바람으로 갖다가 바람으로 표현하지요. 그래서 아까 뭐랬어요? 어, 당신은 어디, 인연 어디서 왔습니까? 그때 바람이 쏜다고 했잖아요. 바람, 맞는 말이에요. 바람이 바로 뭐 에너지예요. 에너지에서 왔다는 거예요. 에너지. 에너지가, 에너지와 에너지가 결합돼서 뭐가, 뭐가 결합된 겁니까? 물질과 결합돼 가지고 형체를 갖춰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정신이 탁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이 에너지라는 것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물질에서 나오는 거다. 물질에서만 꼭 나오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어떤 정신적인 것에서도 에너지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네, 정신적인 것에서도. 그래, 정신과 물질, 물질에서 다 에너지가 발생하고, 이 에너지는 정신과 물질에 다 들어가기도 하고, 어, 에너지가 없으면 기, 기력이 다 했다 하면 죽지요. 기가 빠졌다, 기진맥진했다 하면 죽잖아요. 그 기 하는 그 기가 바람이요. 그것이 여기서는 에너지로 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남 명성보살이 이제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야, 이러한 것이 바로 사무의지고 정목다란이라. 사무의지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감, 음? 모든 것이 이 공이다. 공성이 바로 사무해지고 또 어, 이것이 바로 어, 정목다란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다시 이제 허공을 하면서 공이라는 것을 생각하기 허공을 생각하면 허공. 자, 여러분 허공 생각하면서 허공. 이 허공은 이 삼라만상에 있는 허공은 다, 다 받아들이죠. 이 허공은 모든 것을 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이 허공을 의지합니다. 허공이라는 것은 다 받아들이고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 허공에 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허공에서 인연이 있으면 서로 허공에 있는 존재들은 모두가 인연 따라 이 서로가 막 이 얽히고 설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연 따라 하나, 하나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항상 연관성 있게 존재합니다. 그것을 인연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관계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무상하다, 변화한다, 무상이다 이렇게 하고 서로서로 관계이기 때문에 나 홀로만의 독자적인 건 없기 때문에 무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합쳐보면 무아이면서 동시에 무상한 겁니다. 무아이면서 변하는 겁니다. 무아가 원인이 되기도 하고 무상이 원인, 원인이 되기도 하면서 또 다른 무상과 무아의 결과를 놓습니다. 무상과 무아가 원인이 돼서 원인, 원인이 되고 조건이 돼가지고 또다시 무상과 무아를 계속 나아가면서 가는 것이 인연의 법칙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인연은 원인과 결과가 없는 것이 없다. 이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존재는 인연, 인연이 있다. 인연법이 있다. 확실하게 인연이 있다. 인과 원인이 있어서 원인과 조건이 있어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거는 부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셨거나 안 태어나셨거나 돌아가셨거나 계시거나 안 계시거나를 막론하고 그 인연 법칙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어디에? 이 우주의 질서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것을 보고 뭐라고 해요 우리가? 법이다, 인연법이다, 진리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확실하게 깨우치는데, 그러면 누구나 이 허공 속에 있기 때문에 누구나 뭐예요? 한, 한 몸이다. 한, 한 뿌리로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평등하다는 겁니다. 뭐로 볼 때? 이 진리로 볼 때, 진리의 세계를 볼 때는 누구나 평등하고 누구나 한 몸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 어떤 중생이 아프면 그 중생이 뭐 흑이든 백이든 뭐 짐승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그 중생이 아프면 그 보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 보살이 그 중생을 구제해 주려고 치료해 주려고 건져 주려고 막 노력한단 말이야. 그런 사람을 보고 우리가 보디사트바라 한다. 보살이라 한다. 그래서 유마경에 보면 중생이 아프니 보살이 아프다 하는 그 유명한 명제가 있잖아요. 말이 있잖아요. 그걸 명제라 해요. 명제. 그것이 바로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한 몸이라는 거예요. 발가락에 가시가 박히면은 내 온 전신에 이제 정, 신경이 서 있어 아무 일이 안 돼요. 근데 가시가 아파가지고 그걸 빼야 돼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것이 한 몸이거든. 그와 같이 이 보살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중생이 한 사람 좀 아프고 있으면 그걸 구제하지 않고는 도저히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 가시 박힐 것 같아. 그런 마음을 일으킨 사람을 보고 보디사트바라 한다. 보살이 한다. 그래서 지금 대승불교에서는 그런 에, 보살로 가는 것이 에, 사명이다. 에, 우리 에, 수행자나 또는 불자들의 사명이 바로 보살로 가는 겁니다. 에, 보살성. 그래서 보살성으로 가는 것이 사. 보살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 사무해지가 아까 네 가지의 에, 이 무해지는 두려움이 없잖아요. 두려움이 없으려면은 첫째, 바른 깨달음을 해야 돼요. 깨달음을 바르게 깨달아야 예, 일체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번뇌에서 바로 벗어나야 되고, 번뇌를 갖다가 벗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예, 모든 이 번뇌가 일어나서 일어나는 내 탐진치가 일어나면서 이 청정한 마음이 되는 것을 방해하는 그 요소들, 탐진치를 잘 알고, 또 어, 그 마장을 잘 알고, 어, 마장의 근원이 탐진치잖아요. 아상이잖아요. 그것을 확실하게 꿰뚫어 알고, 그 다음에 그 깨달음을 이루는 길, 괴로움을 벗어나는 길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 팔정도를 완전히 꿰뚫어 안다 하면은 에, 그 어디에도 두려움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이제 이 강단에 서거나 안 그러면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을 에, 이제 말하자면 의식개혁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스님은 주로 하는 일이 의식개혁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한마음 바꾸게 해주는 겁니다. 한마음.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지만 한마음 바꾸면 에, 정말로 세상이 달라 보이고 어, 그 사람의 운명도 바뀌게 돼 있어요. 한마음 싹 바꾸면. 그래서 그 한마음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찌 보면 에, 힘들고, 하지만 그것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담 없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요. 뭐 부처님 공부도 많이 하고 일상생활 일어나는 심리학이나 심지어는 사주명리나 이런 것들도 많이 알아놓으면 그 한마음 바꾸는 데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은 활용할 수 있다 이 말. 한마음 바꿀 때.
자, 그래서 그렇게 하면 에, 상대를, 상대를 에, 이렇게 구제하고 또 여러 가지 에, 도울 때 두려움이 없다. 그것을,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정목다랑이다. 그래서 한마디로 해서 허공을 잘 알면, 공의 이치를 잘 알면 그렇다. 하지만 진리적으로는 그 공이라 하더라도 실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보면은 그 허공과 같은 그 마음을 낼 수가 없잖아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항상 번뇌와 탐진치에 쌓여 있고 그렇습니다. 왜? 그 사람이 인연 따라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습관에 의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 이렇게 살아가고 저 사람 잘, 잘 살고 못 살고 막 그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다 깨달고 나면 잘 살고 못 살고 없다 이 말이에요. 그거는 뭐 진리의 측면에서 그렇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laughs> 잘 살고 못 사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우리 공부를 하면서 이 가르치는 현실하고 또 우리가 배우는 이 진리하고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공부하면서 알아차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바른 깨달음, 깨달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까처럼 어, 배가 고픈데 지금 현재 어, 아주 지금 각각 지금 할 일이 있어서 바빠요. 바쁜데도 어, 내가 차려 먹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예, 또 부, 부산스럽게 막, 막 차려 먹으면 상대가 얼마나 마음이 아, 불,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laughs> 그런, 그렇게 해서 상대를 배려하는 거죠. 예. 아무튼 여러분들, 예, 그런 것들도 실, 실제 생활 속에서도 상대와 나가 모두가 다 이롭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어, 성소작지다. 그렇죠. 묘관찰지도 있고, 어, 묘관찰지는 아주 현재 이런 모든 것을 알아차림 잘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평등성지는 모두가 평등한 것. 무아와 무상과 고, 공의 이치를 확실하게 깨달아 보면 평등성지가 되죠. 공의, 허공, 허공을 갖다 찍어 배운 허공성지를 다 아는 것. 그 다음에 대원경지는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나니 정말로 마음이 엄청 허공처럼 넓어져 버렸어. 허공과 같이 엄청 큰, 크게 넓어지고 깨끗해지고 청정해져서 그게 비추면 모든 것이 다 비춰져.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것이 비춰져서 다 그대로 드러난다. 실상이 드러난다.
그걸 대원경지라고 한다. 그것이 바로 마음을 그렇게 비교했다. 내 마음 거울이 대원경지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대원경지가 된다는 말은 뭐냐, 한마디 공이 공성이 되었다. 허공, 허공과 같은 마음이 되었다. 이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허공은 아, 대원경지와 같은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다 예, 이런 사무애지나 정목다라니와 다 같은 예, 내용이더라. 만약 보살로서 이러한 다라니를 닦는다면 온갖 번뇌는 다 타버리고, 그렇죠? 아무리 많은 번뇌라도 번뇌, 번뇌의 그 저 숲이 있어도, 바짝 마른 번뇌 있어도 성냥 한번 거리대 버리면 번뇌 다 타버리잖아요. 그 지혜가, 어, 찬, 하나의 지혜가 있으면 싹 다 타버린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다 타버리어 법연의 사랑에 들어가고 모든 법에 의심이 없을 것이요. 이 법을 말할 때 시방세계 한량없는 중생은 법연의 사랑을 얻고, 법연의 사랑. 예, 법의 인연이죠. 인연법, 법연, 인연법, 또 사랑을 얻고, 한량없는 중생은 사무애지, 네 가지 두려움이 없는 바른 깨달음, 그 다음에 번뇌를 제거하고 장애물을 완전히 알고 맨 마지막에 괴로움을, 괴로움을 갖다가 어, 완전 소멸하는 그 길을, 법을 아는 것, 그것이 사무애지죠. 그와 정목 다라니에게 가깝게 되었다. 그때 세존께서 이 두 사람을 칭찬하여 말씀하셨다. 앞에 말하는 대, 대, 대화 주제, 대화가 아, 두 사람이었죠. 저, 누구 누구였습니까? 정덕우바세하고 명성보살이죠. 어, 정덕보살과 명성보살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아주 대담을, 법담이죠. 법담, 법담을 잘 했습니다. 그것을 보고는 에, 참 좋고 좋다. 선재 선재라. 선남자야 능히 법대로 물었고, 법대로 물었어. 물을 때도 법대로 물었고 답도 법대로 하였도다. 참 이게 이 마지막 정목품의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가 어디 있느냐 하면 사백십삼 페이지 그 물은 거 있잖아요. 묻고 답하는 거. 선남자야 이렇게 물었습니다. 명성보살에 물었다. 선남자야 이 나와 내 것은 무슨 인연으로 어, 나는 것입니까? 물었더니 바람의 인연, 바람의 인연이라 그랬잖아요. 허공, 바람이 아까 내가 선생님이 에너지라 그랬죠. 그랬더니 그럼 바람은 어디에서 머뭅니까? 했더니 허공에 머문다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허공으로 딱 돌아가서 허공은 어디서 머뭅니까? 했더니 허공은 허공은 어디에 머물게 이르는 곳에, 허공이 이르는 곳에 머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이르는 곳은 또 어디에, 어느 곳에 머뭅니까? 했더니 그것은 말할 수 없다고 그렇게 나갔습니다. 왜?
어디에도 내가 아, 이르렀다, 이르지 않았다 하는 생각을, 그 상을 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때부터는 그런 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왜냐하면 온갖 처소를 멀리 여의었다. 내가 어디 있건 허공이 있건 어디 있건 간에 거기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은 어디에도 머물지 않는다. 그 어느 곳에도 머물지 않는다. 그 내용이 됩니다. 그 내용으로 풀어주면 그 말이 다 됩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머무는 바 없는 행을 하는 사람이다. 집착하지 않고 행을 하는 사람이다. 오직 사명을 가지고, 어떤 사명이라 했으면 보살의 삶, 중생을 구제하고 나는 한편으로 위없는 보리를 구하고 한편으로는 중생을 구제하는데 사명을 가지고 그 하는 일 외에는 모든 것으로도 벗어나 있는 사람을 보고 우리가 보디사트바라고 한다. 보살의 길로 가자는 겁니다. 이 현재 대승경전은 보살의 길을 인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 능히 법대로 물었고 법대로 대답하였도다. 이 다라니 인연의 힘으로서 사천왕들도 내가 멸도한 뒤에도 능히 법을 수호하리라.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내가 멸도한 뒤에 이제 부처님이 이제 예, 돌아가셨잖아요. 그래도 그 사천왕들이 그 법을 예, 옹호하고 어, 이렇게 예, 수호하리라 이렇게 한 겁니다. 이때 법은 뭐예요? 바로 인연법입니다. 부처님께서 발견하시고 부처님께서 중생을 위해서 가르쳐 주신 인연법. 부처가 되는 것도, 부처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부처의 행을 해야 돼. 부처의 행을 닦아가야 돼. 그래 부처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마찬가지다. 세상에 인연 없는 것은 없다. 그래서 어 이제 허공 같은 마음을 내면 허 그래 그럴 만해서 있는 거지. 이 세상에는 그럴 만해서 있는 것이지 있고 그럴, 그럴 만 일이 없으면 없, 없는 거예요. 그럴 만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모든 것은 에, 수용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연 따라 모든 것을 인연에 숙순한 삶을 보고 우리가 어, 도인의 삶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만 자꾸만 연습하면 돼요. 음, 이 배운 대로 배운 대로 하루하루 하나하나를 갖다가 상대도 아까 뭐래요? 상대도 해롭지 않게 하고 나도 해롭지 않게 하는 그런 것을 자꾸만 해가는 거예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뭐 하면서?
시시각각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을 그렇게 해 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그 어, 경지가 굉장히 높은 경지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는 수행을 바로 어, 실생활 속에서 닦아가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강경 잘했습니까? 오늘도 어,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합장하시고 다같이 마하반야바라밀 좋은 하루 되십시오.